어, component를 하나 만드는 게 낫겠죠? 자, 저는 앱을 또 복사를 하겠습니다. 요게 뭐가 가장 없으니까 이거 복사하는 거예요. 에프십이라고 해서, 해가지고 product list item 이라고 하겠습니다. Product list item. 자, 그 다음 요거는 바꿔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해주시고 product list item. 자, 그 다음 import, 어차피 쓸 거니까 react use state from react까지 해주실게요. 폼 필요 없습니다. 자, 여기까지 되셨을까요? 안 되신 분 계신가요? 다 되셨죠? 자, 그 다음 어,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제 구조 짜야죠. div 하고 여기서 스타일 에 저는 display display를 자, 만약에 여러분이 뭐 자동 완성을 치고 싶어요. 그러면 디아이에스까지만 쳐도 디스플레이가 나오긴 하거든요. 근데 요거를 실수로 놓쳤다. 그러니까 요런 상태가 됐다. 근데 다시 자동 완성을 키고 싶다 하시면은 control space 누르시면 됩니다. Control space. 그래서 inline block으로 해주시, 해줄게요. Inline block? 아니다. 그냥 flex로 하겠습니다. Flex. 그리고 flex direction 있죠? Direction은 이제 column. 그 다음 갭도 좀 주겠습니다. 갭. 갭은 만약에 flex로 하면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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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 것들이 이제 옆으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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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겠죠? 세 개라고 쳤을 때 갭은 요 사이에 간격을 좀 줍니다.
이거 아니면은 뭐 예를 들어 또 여기에 글자가 있을 때 요런 사이에 간격을 좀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갭은 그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되고 갭을 십 픽셀 정도 주겠습니다. 그 다음 요 div 안에 이미지 하고 요거는 필요 없고요. 에스알씨만 있으면 됩니다. 에스알씨에 저는 아까 그 lorem picsum 있죠? 요거를 좀 복사해서 넣을게요. 이미지가 필요하기 때문에. 자, 이미지가 뭐가 나올지는 모릅니다. 저도 좀 쓸데없는 걸 좀 닫고, 자, 이제 자, 여기까지 우선 써보실게요. 자, 혹시 아직 못 쓰신 분 계신가요? 다 쓰셨나요? 그러면 app 점 제이에스에서 이것도 바꿔주세요. product list item 하면은 자동으로 import가 되긴 하네요. 그리고 확인했을 때 어, 너무 크죠? 너무 큰데? 강아지. 자, 이거를 설정을 안 했나? 이백에 삼백, 이백, 삼백, 삼백. 아이디는 이백. 너무 큰데? 왜 이렇게 크지? 너무 큰데요? 자, 이백. 왜 이렇게 큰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크면 안 되는데 한 이백? 번호를 좀 바꿔야 되나? 이미지 에스알씨. 어? 맞는데? 에스알씨 팝업 한번 볼게요. 팝업에서도 이렇게 썼죠?
자, 그러면 요거를 inline flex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됐네요. 자, 저희 요거 한번 설명드릴게요. Flex랑 inline flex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flex는 보통 컨테이너가 수직으로 쌓이죠. 그쵸? 그리고 inline flex는 반대로 수평으로 쌓입니다. 이렇게 그냥 수직이랑 그냥 flex를 하면은 수직, 그리고 inline flex는 수평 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니까 잘 나왔죠? 근데 아무리 예시 이미지라고 하지만 뭔가 소를 상품으로 해, 요거, 요, 요 정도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소를 상품으로 하면 좀 그러니까. 자, 요렇게까지 해주시고 다음 div에서 style 스타일을 음, text align center 그리고 mac os 라고 이름을 짓겠습니다. 하나 더, 얘는 맥 오에스가 얼마인지는 모르겠지만 한, 한 사백만 원 정도 한다고 해볼게요. 사백 원 이렇게 됐습니다. 자, 우선은 여기까지 한번 하고 끊겠습니다.